자, 자습서 이 다시 일의 삼 단원 납작납작 박수근 화법을 위하여 좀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바로 이제 요 작품 연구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납작납작은 서민들의 고달픈 삶에 대한 연민을 노래한 작품을 해서 뭐 작품의 주제가 바로 이게 되겠어요. 이런 놈이 이제 주제에 해당되고요. 자, 박수근의 그림을 모티프로 하고 있다. 해서 박수근의 원래 그림이 있는데 그것을 모티프로 하여서 시를 새롭게 썼다는 얘기겠죠. 그쵸? 그럼 그 그들 간의 이제 공통점이라든가 이런 거 좀 찾아봐야겠어요. 자, 그리고 문학과 다른 예술 장르가 어떻게 넘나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로 같은 대상을 그림, 그 다음에 시로 표현할 때 예술가에 의해 어떻게 변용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 바뀐 점들을 좀 찾아봐야 되고요. 또한 작가는 그림을 그리는 화가를 시적 화자로 설정하여 라고 했는데 이쪽에서 예, 시적 화자가 누군지 대놓고 들어갔죠. 그렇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지금 이쪽에서는 예, 시적 화자로 설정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어. 자, 그래서 자신이 그림 속에 표현한 인물들의 모습에 대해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땅하냐라고 설의적으로 물어보고 있대요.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땅하냐라는 것은 마땅하다, 마땅하지가 않다. 그렇죠. 마땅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설의법을 썼겠죠. 자, 그렇게 물음으로써 서민들의 고달픈 삶은 마땅하지 않다라는 점을 강조하는 이런 효과가 있어. 즉, 이 시는 그림 속에 상징적으로 형상화된 서민들의 고달픈 삶을 시적 형식으로 보여줌으로써 현실 고발, 이게 작품의 목적 중에 이런 것도 있는 거지. 이제 서민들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시를 썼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어. 자, 됐으면 네, 잠깐 넘어가도록 하고, 자, 바로 작품 개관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갈래 보시면 현대시, 자유시, 서정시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넘어가면 돼요. 갈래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성격 넘어가서 비판적, 아까 전에 현실 비판적인 성격이 있겠죠. 자, 그래서 비판적 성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애상적, 애상적 뭔 뜻이야?
애상.
음, 애상. 뭔데?
슬퍼요.
오케이, 오케이. 슬플 애자. 그렇죠? 그래서 슬픈 내용을 가지고 있다. 안타까움, 슬픔을, 이제 서민들에 대해서 안타까움, 슬픔을 느끼겠죠. 다음에 시각적이라는 표현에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림을 이렇게 표현하다 보니까 시각적인 게 좀 두드러질 수밖에 없겠어. 자, 주제는 서민들의 애달픈 삶에 대한 연민이란데 아까 봤던 주제죠. 그렇죠. 뭐 당연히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특징, 설의적 표현 아까 전에 마땅하냐? 라는 내용이 있었죠. 그걸 통해서 주제의식, 작품의 주제의식을 강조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다음에 두 번째, 유사한 구절이 반복됐어. 당연히 시에서 반복되면 무조건 어떤 효과가 있다? 그렇죠. 운율 형성이 되겠죠. 그렇죠. 운율이 형성되고. 다음에 세 번째 특징, 현재형 어미가 사용되고 있대요. 현재형 어미. 자, 그리고 의태어도 사용되고 있대요. 그래서 이 작품에 사용된 의태어들 효과도 좀 찾아봐야겠어요. 자, 그래서 현장감과 생동감을 조성한다라고 했는데 현재형이니까 당연히 현장감 이런 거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의태어라면 실제 모습을 흉내낸 말이란 말이야. 근데 실제 모습을 흉내냈으니까 현장감과 생동감도 느껴지고, 자, 이거 외에 또 다른 효과는 이제 본문 들어가서 좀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에 미술 작품의 화법을 시로 형상화하여 예술 장르 간의 변형을 보여준다. 이건 뭐 앞에부터 나왔던 얘기니까 넘어갈게요. 자, 넘어갑시다. 자, 제목이 납작납작 박수근 화법을 위하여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납작납작이라는데 이거 언어의 종류 중에 뭐에 해당돼?
네?
말의 종류 중에 납작납작, 납작한 모양을 흉내낸 말이죠. 그렇죠? 납작한 모양, 그렇죠? 우리 그 우리 아까 전에 이런 말, 뭐 어떤 실제 모습을 흉내낸 말을 뭐라고 했었는데, 그렇지.
돼요?
요거 그래서 제목 자체가 의태어야. 예, 이거 자체가 의태어입니다. 예. 자, 당연히 뭐 생동감 이런 것도 준다고 했었고요. 현장감, 생동감 준다고 했었고요. 자, 얘 효과, 생동감, 현장감 준다는 거 아까 봤던 내용이니까 적어 놓도록 하고. 자, 이거 외에도 뭐 시에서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좀 보면 납작, 납작 같은 표현이 어떻게 돼?
반복돼요.
그렇지, 반복된단 말이야. 아까 시에서 반복되면 어떤 효과가 있다? 그렇죠. 운율 형성, 요거까지 같이 따라다니겠어요. 자, 제가 쓰면 넘어가서 드문드문 세상을 끊어내어 하는데 드문드문이라는데, 예, 듬성듬성한 모양을 흉내내는 말 맞나요? 그렇죠. 그럼 얘도 뭐에 해당되겠어? 그렇죠. 얘도 의태어죠. 그렇죠. 자, 어쨌든 드문드문 해가지고 세상을 끊어내는 거야. 그래서 한 며칠 눌렀다가 라는 표현을 썼어. 지금 이 과정을 봤는데 요거 이제 세상 우리 뭐 그림을 그릴 때 모든 걸 다 그리진 않잖아. 그렇죠? 그 모든 대상 중에 어느 특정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포착을 해가지고 그림을 그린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건 화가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과정을 잘 나타내고 있어요. 그림을 그리는 과정이죠. 자, 그렇고 벽에 걸어놓고 바라본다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 이 작품이 시제, 어떤 시제로 사용된다고? 시제가 과거, 현재, 미래 중에 현재. 그렇죠. 바라본다. 현재 시제 맞나요? 그렇죠. 현재 시제에 사용되고 맞는 표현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현재형 어미라고 적혀있죠. 현재형 어미. 자, 그리고 넘어가서, 자, 그리고 이렇게 바라본다라고 하는데 이것의 주체 누가 바라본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과정을 거쳐가지고 벽에 걸어놓고 바라보는 주체 누가 이러고 있다는 얘기야? 그림을 그린 사람이겠지. 그렇지. 화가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말을 하는 자체가 이 작품의 화자, 시적 화자 자체이자 이러고 있는 주체, 이것의 주체에 해당되는 인물이 바로 화가란 얘기죠. 그래서 화가가 세상의 일부분을 이렇게 포착을 해서 그림을 그려놓고 그 다음에 바라본다는 얘기야. 자, 흰 하늘과 쭈그린 아낙네들이 벽에 납작하게 뻗어있다. 자, 일단 여기 보면 흰 하늘이 있고 그 다음 쭈그린 아낙네 둘이라는데 쭈그려 지낸단 말이야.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은 요거 보면 일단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서민들에 해당되겠죠. 그렇죠. 근데 쭈그렸다는 거 보니까 삶이 편하다, 힘들다? 힘들다. 그렇죠. 고달픈 서민을 나타내는 첫 번째 표현을 볼 수가 있어요. 고달픈 서민에 해당되는 첫 번째 존재가 이제 쭈그린 아낙네 둘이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쪽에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만 한 가지만 볼게요. 흰 하늘 색채어 사용됐나요? 색깔 드러나요? 그렇죠. 여기 색채도 있죠. 당연히 감각은 어느 감각? 그렇죠. 시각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시각적 심상이 잘 드러나요. 자, 다음 벽 위에 납작하게 뻗어 있다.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여기 벽 위에 납작하게 뻗어 있다라고 했는데 요거 좀 줄 좀 쳐놓고. 자, 이걸 통해서 박수근 화법의 특징을 알 수 있어. 이게 박수근, 박수근 화법의 특징하고 일 번 이렇게 적읍시다. 이거 일 번 이렇게 해놓고, 자, 보면은 위에도 보면 끈을 눌렀다가 제목도 납작납작하단 말이야. 그쵸? 자, 그래서 다 눌린 듯한, 예, 그래서 전부 다, 예, 눌린 듯한 느낌을 준다는 특징이 있어. 눌린 느낌. 뭔가를 다 꽉꽉 눌러놓은 이런 표현, 상의 특징이 있어. 자, 그럼 내려가서, 자, 그러다가 가끔 심심하면, 좀 내려서 심심하면, 자, 그러면 여편네와 그 다음에 아이들도 한 며칠 눌렀다가 벽에 붙여놓고 라고 했어요. 저, 우리 아까 전에 서민과 관련된 표현이 있었나요? 서민과 관련된 표현. 뭐가 있었지? 그렇죠. 그래서 그 아낙네 둘도 있었는데 이쪽에 보니까 여편네와 아이들이라는데 마찬가지 서민들이겠죠. 그래서 요것들도 뭐 고달픈 서민과 연관된 표현과 연관이 있겠어. 고달픈 서민 이 번 이렇게 달아봅시다. 자, 이 아이들도 한 며칠 눌렀다가 마찬가지로 눌린 듯한 이런 느낌을 주고 있죠. 자, 눌렀다가 벽에 붙여놓고, 자, 하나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조심스럽게 물어본다 그랬어요. 자, 그럼 이 구절을 가로 좀 묶어주고 별표 좀 치고, 자, 어떻습니까? 그런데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거겠어? 아니죠. 그렇죠. 진짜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니니까 사용된 수사법은 그렇죠. 설의법에 해당되는 거고요. 사용된 수사법은 설의에 해당되고요. 이 작품의 주제의식과 연관이 있다고 했었죠. 그렇죠. 작품의 주제를 강조하는 효과겠어. 즉, 마땅하지 않다라는 현실 비판의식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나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 이 연 넘어가봅시다. 자, 발바닥도 없이 서성서성 이러는데 서성서성 요것도 의태어 맞나요? 그렇죠. 그래서 요것도 줄 쳐놓고 의태어 적어놓으시고요. 다음에 입술도 없이 슬그머니, 표정도 없이 슬그머니라고 했어요. 자, 일단 뭐 전체적인 내용과 연관돼서 이 특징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박수근 화법의 화법의 특징 이 번. 자, 아까 첫 번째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었나요?
그림 표현을 다 어떻게 했다? 어, 다 눌린 듯한 느낌을 줬었지, 그렇지? 자, 그런데 뭐 없어. 발바닥도 없어. 입술도 없어. 표현도 없어. 다 그냥 그림을 어떻게 그렸다? 단순화했다는 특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은 단순화했다는 특징이 있겠어. 간단하게, 단순하게 그렸어. 자, 이렇게 이제 뭐 자질구레 한번 좀 볼게요. 자, 뭐도 없이 슬그머니, 뭐도 없이 슬그머니라고 했는데 사용된 표현상의 특징, 사용 표현 방법만 좀 봅시다. 자, 같은 표현 어떻게 되고 있어? 반복도 되고 있고요. 다음 문장 구조 비슷한가요? 문장 구조 비슷하면 뭐라고 해? 그렇지, 대구법. 그렇죠. 그래서 반복, 대구 이런 것들이 사용된 거죠. 자, 그리고 그렇게 웃고 나서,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웃고 나서 피도 눈물도 없이 바짝 마르기라고 했어요. 이것도 당연히 삶이 막 다 말라버린 삶이란 얘기잖아. 그렇지. 편한 삶, 힘든 삶. 저 이것도 고달픈 삶을 나타나겠지. 힘들고 고달픈 삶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고요. 자, 그리고 드디어 납작해진, 또 납작해졌고요. 그리고 천지 만물을 한 줄에 깨어 놓고, 다음에 가위 없이, 다음에 한 없이 펄렁펄렁. 이래서 펄렁펄렁 마찬가지로 이것도 펄렁이는 모양을 나타내는 거니까 그렇죠. 의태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가위 없다, 한 없다라고 했는데 가라는 게 끝이라는 뜻이에요. 끝이 없다. 한도 끝을 뜻하는 거죠. 그렇죠. 둘 다 같은 표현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유사한 표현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의미가 계속 반복되고 있고, 자, 그렇게 이제 펄렁거리고 있고, 그러와서 이제 마지막 구경 들어갑시다. 자, 하나님 보시니 마땅합니까? 이러면서 마무리가 됐죠. 그렇죠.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럼 보니까 위에 일연의 끝부분과 내용이 비슷한가요? 그렇죠. 비슷하죠. 그렇죠. 이것도 설의적 표현, 설의법에 해당이 되고요. 예, 주제를 강조한 역할 똑같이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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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게 특징들 쭉 얘기한 다음에 마땅하냐. 다음에 여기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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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어쩌 하고 그 다음에 마땅하냐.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 작품의 특징 보면요. 자, 일연과 그 다음에 이연이 구조가 좀 비슷하죠. 그렇죠. 그래서 완전 동일하지는 않죠. 그렇죠. 똑같진 않아요, 구조가. 그래서 이럴 때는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된다 하지. 문장 구조가 반복이 되고 있는데 가끔 뭐 문제 풀다 보면 문장이란 표현을 쓰면 참 좋은데 문장이란 표현 대신 통사구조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 통사란 말이 곧 문장을 뜻해. 자, 그리고 우리 뭐 이것도 한번 봅시다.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이 됐어. 어떤 효과가 있겠어? 그렇지. 운율도 형성하고 그 다음에 같은 표현을 계속 말한다는 것은 그 내용을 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강조하기 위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반복되면 어, 운율도 형성하고 그 내용을 강조하는 기능도 있고 항상 따라다녀.
자, 되셨으면은, 예, 되셨으면 내려가셔서, 예, 자, 옆에 핵심 노트 부분 좀 볼게요. 자, 박수근 화법의 시적 형상화라는데, 위에는 화법의 특징이 세 가지가 나타나요. 자, 첫 번째, 당연히 보니까 소재들이 다 누구를 다루고 있어? 다 서민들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은 일 번, 서민들을 소재로 삼았다는 거. 다음 이 번, 평면적으로 표현했다라는데 다 눌린 듯한 느낌이라는 얘기죠. 다음 세 번째 특징, 단순화했다는 거. 우리 이연의 시작 부분 보면 뭐도 없이 뭐도 하십시오 하면서 다 단순화가 돼 있었어. 자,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제 어떤 구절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가? 즉, 그 구절을 보고 아마 문제가 나오겠지. 그치? 이거 매칭을 쓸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아낙네들, 옆편네요, 아이들이었는데 이건 일, 이, 삼 중에 무엇? 그렇지, 일 번. 이건 서민들 관련있을 거고. 다음에 벽에 납작하게 뻗어있다. 한 며칠 눌렀다가 그 다음 벽에 붙여놓고 납작하게 뻗어있어. 눌렀어. 이런 것들은 무엇? 그렇지. 평면적인 특징과 관련있고 눌린 듯한 느낌, 평면. 다음에 발바닥도 없이 입술도 없이 표현도 없이 다 없어. 이것은 어떤 특징? 음, 단순화, 단순화. 그렇지. 뭐 없단 말이야. 단순화와 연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서로 연결해 둘 수만 있으면 되겠어. 자, 내려갑시다. 자, 제목을 보고 떠오르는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밑에 예시답 부분 좀 보면 일단은 박수근 화백의 그림을 보고 그의 납작납작한 화법이 가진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제목 자체가 납작납작이잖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요거 요런 화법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구나 이런 것을 떠올려 볼 수도 있을 거고요. 다음에 제목을 납작납작이라 한 것은 이 시가 어, 화가의 기법을 드러내기에 적합하다는 거. 그래서 요건 별표 치시고요. 첫 번째, 화가의 기법을 드러내기 적합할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다음에 고달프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형상화하기에도 적절하다 해서 이렇게 두 가지 내용으로 같이 좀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그래서 예, 요거 같이 제목의 의미와 연관지어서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 자, 첫 번째, 화가의 기법, 즉 이렇게 납작납작한 화가의 기법을 드러내기에 적합하다. 다음에 고달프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형상화하기에 적절하다. 자, 다음 이의 이 번 인물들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 말해보자 라고 하는데 이것도 바로 예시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림에 표현된 인물들은 쭈그린 아낙네 둘, 여편네와 아이들인데 이들은 다음에 여기 주십시다. 예. 일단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서민들이라는 특징이 있고요. 다음에 모두 무엇인가에 이렇게 또 주십시다. 짓눌린 듯 납작하고 단순한 형태로 형상화된 특징이 있어요. 네. 그리고 요 구조를 통해서 주변의 서민들이 이렇게 짓눌려 있다는 얘기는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다. 그렇지, 힘들게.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줄칩시다. 그들이 삶의 무게에 짓눌려 힘겹게 살아가고 있음, 요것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넘깁시다.
자, 다음에 이의 삼 번. 하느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보시니 마땅합니까? 라는 질문의 의도. 당연히 마땅하다, 마땅치 않다. 마땅치 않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 여기. 자, 이렇게 서민들이 고달프게 살아가는 현실이 마땅하지 않음을 이걸 항변하는 서리적 표현이다. 요게 이제 중요한 표현이고 요거 외워주면 되겠죠. 서민들이 혹은 힘들게 살아가는 현실이 마땅하지 않음을 요 단어도 같이 좀 혹시 서술형 문제 나오면 항변한다는 표현까지 기억해서 자, 이런 서리적 표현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현실에 대한 비판의식 요것을 강조한 효과가 있다 그랬었죠. 자, 다음에 북일청벌 작가가 납작납작을 창작하게 된 동기와 무엇인지 추측하고 인접 분야인 문학, 그다음 미술의 관계에 대해 말해보자 그랬어요. 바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박수근은 어린 시절에 시골집, 나무, 아낙네들의 모습, 그 다음에 아기 업은 소녀 등 소박하고 서민적인 사람들의 일상을 화폭에 담아냈대요. 즉 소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소재들은 어떤 것들? 서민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소재였고요. 자, 주걱칼로 물감을 여러 번 칠하여 밑바탕을 만들고 그 위에 밑그림을 그린 후 다시 칠하고 말리는 과정을 반복을 했대요. 그래서 화강암의 표면 같은 질감의 작품을 완성하였으며 이러한 평면화 작업을 통해 이것도 줄치시고요. 여기 평면화 작업을 해서 이렇게 눌린 듯한 이런 느낌을 주는 거겠죠. 자, 이런 작업을 통해 대상을 단순화하여 표현하는 이것도 줄쳐봅시다. 이것도 또 다른 특징이에요. 단순화했다는 특징이 있었죠. 그래서 요 글 안에 박수근 화백의 특징이 다 드러나고 있어. 자, 그래서 독창적인 방법으로 한국 서민의 생활상, 그다음 정서를 잘 표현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자, 뭐 그림에 대한 설명이 나타나요. 새 여인과 그 다음에 나무와 두 여인이라고 나오는데, 자, 먼저 새 여인 보면 박수근 특유의 화법이 잘 나타난 그림으로 새 쭈그리고 앉아 일한, 일을 하는 모습, 요것을 묘사하고 있고요. 다음에 나무와 두 여인 보면 높은 고목나무 아래 빈 함지를 머리에 인 여인과 그 다음에 아이를 업은 여인의 모습, 이런 식으로 이 작품들을 바탕으로 위에 시를 썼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쭈그린 아낙네 둘이 새 여인과 연관이 있겠구나. 그다음에 아낙네들과 그 아이들, 바로 이, 이 작품과 연관이 있겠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박수근의 화가가 아니에요?
화가죠.
저게 박수근이 그린 그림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 그림들을 보고 이 시인이 시를 쓴 거죠. 자, 예시답 들어가서 자, 박수근 독특한 질감의 화법으로 소박한 서민들의 모습을 그렸다. 작가는 이러한 박수근의 그림에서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들의 모습을 발견하고 이들의 삶의 연민을 느껴서 그의 그림을 시로 형상한 것이라는 점을 짐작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즉, 즉 여기부터 주십시다. 자, 서민들의 고달픈 삶에 대한 연민이라는 주제의식이, 이 주제의식이 미술에서는 첫 번째고, 미술에서는 독특한 화법과 그림으로 나타난 것이고요. 다음에 문학에서는, 문학에서는 언어적 표현을 통한 시각적 묘사로 각각 다르게 나타났죠. 그래서 미술에서는 어떻게 나타났는가, 다음 문학에서는 어떻게 나타났는가를 구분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당연히 미술이니까 화법과 그림으로, 다음 문학에서는 언어적 표현을 통해서 시각적으로 이렇게. 자, 그리고 마지막 구절은 잘 읽어보면 되겠어. 이처럼 문학과 그림은 문학적 또는 회화적 영감을 얻는데 서로 기여하고 공존과 상보의 관계를 맺고 있다. 그래서 둘의 관계는 여기만 줄칩시다. 서로 공존하고 있다. 상보하고 있다. 상보가 뭔 뜻이야?
상호
그렇지. 상호보완. 그렇지. 서로 돕는 관계라는 얘기죠. 이런 시는 안 했지. 이건 안 했지. 마지막 거.
여기 아직 수업 안 했는데.
어, 안 했어? 아, 진도 안 나왔군요. 아마 안 할 거야. 작년에도 안 했어. 자, 일단은 요건 여기까지.